아예 네, 아. 네, 아. <웃음> <웃음> Your forces are under 안녕하세요 건담. 오래가 건담. 건담 아니. <laughs> 안녕하세요 부부도색 전문가 건우입니다. 오늘 오늘 이월 1일 목요일이고. 지금 3시인데, 오늘 어, 연차야. 5시 이전에는 상가 안에다가 차 세우면 안 되거든? 그래가지고 딴 데다 세웠습니다. 나온 김에 약국이나 갔다 가야지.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, 주, 약 먹고 죽이라도 좀 먹어야 될것 같아. 어제 저녁에 이제 자기 전에 아는 형이랑 통화를 하면서 이제 라면을 먹고, 그 다음에 빵, 그 다음에 김밥, 이제 우유 이렇게 먹고 잤거든? 먹고 자는데, 소화 안 시킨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, 어, 자버리니까 체한 거야. 그러니까, 그날, 헛구역질만 세 번을 한 거야. 되게 억울한 거 아니야. 이게, 이게, 그, 그러니까, 연차인데, 진짜 오랜만에 써가지고, 건담 만들러 왔는데, 두 시간 동안 막, 병든 병아리처럼 막, 막, <laughs> 아, 그러고 있으니까. 아무, 아무, 아무튼 되게, 좀, 그랬어요. 그래서, 뭐, 그날, 겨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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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열심히 해가지고, 팔 부분만 하나 만들고 집에 갔지. 도색할 때 되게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이게 만약에 얼굴 부품이야 얼굴 부품인데 이게 뒤통수라고 쳐봐 여기 부품하고 여기 부품하고 합쳤을 때 이쪽 명암이랑 이쪽 명암이랑 다르면은 조립할 때 되게 그 도색한 게 되게 어색하단 말이야 이쪽은 명암이 진한데 이쪽은 뭐 명암이 덜있다던가뭐 그러면은 되게 어색하겠죠 그러니까. 이런 걸좀 생각을 잘 해야 되더라고 그러니까 한쪽면 이제 명암 도색 다 했으면은 반대쪽 그 부품 있잖아 도색할 때 이렇게 쓱 이렇게 한번 봐야 돼안 그러면 쓱 <laughs> 이렇게 어 이렇게 쓱 이렇게 안 보면은 예, 네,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개, 세 개, 네개 마스킹 다 했습니다. 인간적으로 좀 너무 오래 걸려. 확실히 그 마스킹 테이프를 패널 라인에 덮어 버린 다음에 칼질하는 게 그게 더 빠르긴 하다. You know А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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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몇개안 남았는데, 하면 할수록 속도가 좀더 빨라지네. 는 그러니까 명암을 처음 넣을 때에 비해서 되게 심리적으로 면적이 넓어 보인다는 거지. 그러니까, 아, 이게 어떻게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, 명암을 넣을 때 처음에 배울 때는 되게 그 면적이 되게 좁아 보였는데, 이제 내가 분사 압도 조절을 좀 중간중간에 내가 하거든요. 뿌리는 와중에. 자주는 못하는데 중간중간 하게 돼. 면적이 좀더 심리적으로 넓어 보인다고. 해야 되지. 처음에 이 정도 양을 명암 도색 하려고 했었으면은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. 스트라이크 건담만 생각을 해봐도 되게 오래 걸렸는데, 그거에 비해서 부품수가 좀 많아졌, 조금 많아지긴 했어요. 많아졌는데도 불구하고, 뭐이 정도 속도면은 양호하다. 이거 봐, 벌써 이만큼 했잖아. 많이 했어. 이 정도면. 외장 파츠는 이제 다 했고, 노란색 이제 뿌리랑 하면 될것 같아요. 500 years later. <목소리> 완성할 줄 알았거든 근데 데칼 붙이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 이게 데칼이 RG 데칼 쓰다보니까 확실히 개수가 많아 아, 제가 너무 추운데 이게 어? 이게 아는 좀 아닌 것 같아 이 날씨 다음에는 사장님한테 핫 아이스 아, 핫 아이스 아메리 아니, 아니. 아메리카노 사달라고 해야지. <laughs> 아무튼, 뭐 내일 일찍 퇴근하면은 일찍 와가지고 데칼 붙이고, 뭐 마무리하는 걸로 예, 집에 가자.